하나님 말씀 우리 잠깐 볼까요? 어, 시간이 많이 가서 조금 제가 짧게 오늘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죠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. 같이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어, 읽도록 할까요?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같이 봅니다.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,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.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. 아멘. 우리 교육위원회 위원장이신 최영수 하나님께서 제가 오늘 그 교사 금요기도회 때 말씀을 전한다 그랬더니 우리 수고하는 교사들한테 좀 위로가 되는 말씀 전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원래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말씀을 제가 한, 한 석주 전에 준비해놨다가 장로님 말씀을 듣고 아, 이 말씀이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여러분에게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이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갖도록 주신 마지막 말씀이에요. 그래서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의 당부가 들어있고 부탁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. 십삼 장은 서로 사랑하라는 우리에게 그 당부의 말씀을 하셨고, 십사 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죽을 것을 얘기하시자 근심에 쌓인 제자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평안을 가지라. 그래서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을 주신 거고요. 십오 장에서는 너희가 내가 없더라도 기뻐할 수 있다라고 성령이 주신 은혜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, 십육 장에서는 내가 너희를 떠나도 담대하라, 이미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어, 두려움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위로를 주십니다. 그런데 참 놀라운 건 제자들이 지금 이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달릴 때 다 도망가 버렸어요. 그걸 예수님이 아시면서도 이 제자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갖도록 주시는 말씀입니다.
그러니 지금 이 제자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를 주님께서는 아시면서 그럼에도 그들이 서로를 사랑하고 기뻐하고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주님에게는 있었습니다. 저는 이것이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졌던 마음이고 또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라고 믿어요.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먼저 그 생각을 했습니다. 나는 우리 교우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으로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제자들을 바라보고 있는가, 우리 교우들을 바라보고 있는가, 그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부족하지만 저 역시도 같은 교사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목사가 되기를 이 말씀을 전하면서 저부터 여러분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. 오늘 특별히 이 십사 장의 말씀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기도냐면 대제사장이 주시는 중보의 기도다, 이렇게 말씀을 해요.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주시는 중보의 기도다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되고 있는 거죠. 우리가 어떤 말을 할 것인가를 두려워할 때 이 세상 앞에서, 뭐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 앞에서 내가 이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이들이 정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된 심령이 되고 변화된 아이들이 될까, 그런 고민을 우리가 고민하지 말고 그 모든 것들을 성령에게 맡기라는 겁니다. 오늘 내가 할 말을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있고 아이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을 말할 내용들을 성령께서 지혜롭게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죠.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무슨 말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그리고 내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기쁜 것인지를 말할 수 있느냐. 여러분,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 내가 진실하게 주님을 붙드는 그 순간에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나의 말이 그 영향력이 있게 하고 나의 심정에서 나오는 그런 진실함이 그들에게 전달이 된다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. 어, 제가 <clears throat> 꽤 오래전의 일인데 어, 처음에 그 우리가 젊은 아이들이 많이 쓰고 있는 그 페이스북이라는 그 에스엔에스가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뭐 에스엔에스 안 한 지가 십 년 넘었기 때문에 에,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, 처음에 그 페이스북이 나왔을 때 어, 제가 그것을 가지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과 또는 예전에 가르쳤던 제자들하고 소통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한 번은 제가 전혀 기억하지 못했던 그 어떤 자매 하나가 저에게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소식을 전해왔어요. 근데 그 자매는 제가 유년부 전도사를 할 때, 제가 스물두 살 때부터 교육자를 했는데 제가 스물두 살 때 가르쳤던 그 당시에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 꼬마 아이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때가 뭐 팔십육 년인가요? 뭐 이렇게 됐으니까 이미 그 아이는 이제 아이가 아니라 이제 어, 결혼할 만큼 큰 처녀가 되었고 어린이집 선생님을 하는 자매였어요. 근데 저는 워낙 오래된 일이고 또 그때 제가 가르치던 아이들이 유년부 아이들만 이백 명이 넘었기 때문에 어, 기억하기 어려웠던 이름이었어요. 근데 성이 굉장히 특이한 성이라서 어, 제가 그 아이를 한참 생각해보니까 기억이 나더라고요. 빼빼 말라가지고 조그맣고 이렇게 귀여웠던 그런 학생이었던 것을 기억이 좀 됐는데, 근데 그 친구가 이렇게 저한테 한 열 줄 정도로 이렇게 편지를 썼는데 뭐라고 썼냐면 전도사님이라고 저한테 쓴 거예요. 그러면서 전사님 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전사님한테 예전에 그, 그 교회에서 교육받았던 학생입니다. 지금은 이제 청년이고요. 그렇게 쓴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제가 감동받은 게 뭐냐면, 전사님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전사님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됐습니다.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. 그렇게 쓴 겁니다. 그래서 저한테 전사님은 아무리 목사님이 되셨어도 영원한 전사님이십니다. 이렇게 쓴 겁니다. 어, 그 뒤로 이제 연락이 돼서 가끔 그 편지를 주고받곤 했는데 지금 아마 결혼해서 애기 엄마가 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연락을 못해서. 근데 저를 기쁘게 했던 것은 저는 그냥 하나님 말씀을 전했고 아이들을 사랑했는데 그 중에 누군가는 영향받아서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다는 고백은요, 제가 그 어떤 인생의 기쁨보다 가장 큰 기쁨을 누리게 했던 편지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누가 좋은 걸 선물하고 나한테 어떤 칭찬의 말을 해도 제가 지금도 그 페이스북에 그 썼던 짧은 글만큼 저를 기쁘게 했던 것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특별히 뭐 청년들에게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가끔 들었습니다만 가르쳤던 그 어린아이였던 초등학교 이 학년이 그때 예수님을 알게 됐다라는 고백은 저에게 굉장히 큰 충격이 되기도 했어요. 그리고 나의 능력과 나의 지혜와 나의 실력과 상관없이 내가 진실함으로 그 영혼들을 사랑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에게 역사했다. 그 마음을 주셔서 제가 말씀을 전하는 데서 굉장히 큰 힘이 됐던 그러한 소식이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지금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선생님들, 청소년부를 가르치는 선생님들도, 또 영아부, 유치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이 아이들에게 복음의 씨앗이 심어집니다.
여러분들은 그냥 여러분의 사명을 다 했는데 그 아이들은 그것을 통하여 삶이 바뀌고 생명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중에 한 명만이라도, 내가 가르친 애 중에 정말 단 한 명만이라도 그렇게 해서 주님을 바로하는 아이들이 생겨난다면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요, 저는 가장 큰 선물이 되리라고 믿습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배신한 제자들에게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런 권고의 말씀을 하신 걸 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정말 나도 예수님처럼 이 아이들 지금 보면은 정말 응? 말도 안 되는 응? 아이들 같고 어? 정말 진짜 이상한 아이들처럼 보이는데 그 아이가 자라면 그 누구보다 충성한 아이가 될 수 있다는 거. 우리 교회도 있어요. 제가 초등부 때 야, 저 개구장이 저거 저 녀석 저거 어? 그랬던 아이들이 지금 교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얼마나 어, 놀라운지 모릅니다. 제가 부목사 때 청소년부에 진짜 말썽 많은 녀석들이 몇 명이 있었어요. 제가 그때 이제 부목사하면서 전사님이 사임을 하고 한 두 달 동안 자리를 비워서 제가 대신에 설교하러 갔는데, 아, 이놈들이 목사인 저는 더 우습게 알아요. 제가 잘해주니까. 맨날 먹을 거 사주고 그러니까. 그래서 제가 하도 화가 나가지고, 야, 너네 자꾸 떠들면 창문으로 던져버린다. <laughs> 내가 한번 그렇게 설교하다가 소리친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교회 몇 달 전에 간 적이 있는데, 야, 그 교회에서 안내하고 있더라고요, 거기서. <laughs> 그 말썽쟁이 중에 한 녀석이 안내하고 있더라고요. 얼마나 기특한지. 여러분, 우리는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고요. 역사는 누가 하셔요? 성령님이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? 내가 떠나도 너희들 평안을 놓치지 말아라. 왜냐하면 나 대신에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줄 것이니까 너희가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 너희는 여전히 마음의 평안을 놓치지 아니하고 너희 마음속에 위로를 받을 수가 있다. 이렇게 오늘 약속을 해 주시는 겁니다. 말씀을 한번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. 여기 보면 세상이 주는 평안은 조건이 있는 평안이에요. 힘이라는 조건이 있어야 평안하고요, 건강이라는 조건이 있어야 평안하고, 내 소원이 이루어지고 내 마음에 들어야 내 마음속에 평안이 옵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주시는 이 평안은 다른 거예요. 왜냐하면 한번 보셔요. 지금 예수님 곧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데 지금 제자의 배신으로 잡혀갈 예수님께서 누가 더 불안해야 돼요? 누가 더 낙심해야 돼요? 누가 더 화가 나야 돼요? 오히려 예수님이 지금 불안하고 예수님이 두렵고 예수님이 분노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은 평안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그 평안을 누리고 계시다라는 거죠.
이거는 세상에 주는 평안이 아니라 나만이 너희에게 줄 수 있는 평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라고 예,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여러분, 이 끼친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아피에이미 이런 뜻인데 남겨놓다, 두고 가다, 옆에 두다, 허락하다, 그런 말씀이에요. 여러분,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? 나는 너희들을 떠나가지만, 나는 그 십자가를 지지만 너희 곁에 누가 있다라는 거예요. 내가 성령님을 두고 갈 것이다. 성령님을 남겨두고 갈 것이다. 성령님을 너희에게 허락해주고 갈 것이다. 그러니 너희는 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나의 평안을 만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. 참 놀라운 말씀 아니에요? 오늘 주님께서 이 평안을 우리 곁에 남겨두셨다라는 거예요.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평안교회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평안한 마음이 없을 때 이 교회에 있으면은 이름이 평안인데 진짜 평안해져야지, 또 그런 마음을 갖게 되거든요. 여러분, 주님이 지금 죽으러 떠나면서 나는 죽으러 가지만 내가 너희에게는 평안을 옆에 두고 간다. 내가 누렸던 이 평안을 너희에게 남겨두고 간다. 죽음이 와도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위로받을 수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평안을 내가 너희들에게 남겨두고 간다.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. 그분이 성령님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약속이 여기에 담겨 있는데 십팔 절 말씀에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 다시 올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평안을 남겨두고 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부활하여 너희에게 다시 올 수 있기 때문이다. 여러분, 예수님 자체가 평안이잖아요. 근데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. 그런 너희가 평안을 놓칠 필요가 없다. 이런 말씀이죠. 사랑하는 여러분, 부활의 과정이 십자가의 죽음을 지나서 오는 평안이에요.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전혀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. 이 말씀을요. 예수님이 주는 평안에 대해서 몰랐고 예수님의 평안이 어떻게 다시 온다라는 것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알잖아요. 이미 예수님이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다시 구원의 능력을 베푸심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지금 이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평안, 이 세상과 바꿀 수 없는 진짜 평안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은요, 어쩌면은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끼친다라는 이 말씀은 주님의 이 평안을 내가 너희 곁에 두었다, 너희 옆에 두었다, 너희와 함께 있게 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더 실질적인 말씀입니다.
오늘 여러분, 그러기에 우리 특별히 교사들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이 아이들을 내가 정말 믿음으로 가르칠 수 있는가, 이 아이들이 변화할 수 있는가, 그건 여러분이 걱정할 일이 아니에요. 그거는 주님이 책임져 주는 일입니다. 이 확신은 내가 믿음으로 갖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아이들을 맡았다라는, 주님께서 이 아이들에게 정말 평안을 옆에 두셨다라는 그 확신으로 내가 갖는 겁니다. 내 능력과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 주님은 나에게 평안을 맡기고 떠나셨고 나는 믿음으로 이 아이들을 주님에게 맡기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교사만 그럴까요? 아니에요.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에게 맡겨야 여러분 이 아이들이 정말 진정한 평안의 아이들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. 내가 키우는 게 아니에요. 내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, 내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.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평안을 너희에게 주었다라고. 왜? 내가 책임지니까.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니까. 죽음과 같은 고통 속에도 부활한 내가 너희를 도우니까. 그 죽음의 고통을 이해하고 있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까. 너희는 그저 내 말에 위로받고 마음의 평화를 누려라. 나머지는 나에게 맡겨라. 오늘 그 은혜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미래, 우리 자녀들의 미래, 내 제자들의 미래, 우리 교회의 미래는요, 내 인생의 미래는 두려움이 있지만 이미 답이 있는 두려움이에요. 오늘 내가 두렵고 오늘 힘이 들지만 어떤 답이 있어요? 예수님께서 부활의 평안으로 함께 하신다는 답이 있는 겁니다. 성령의 평안으로 우리와 같이 하신다라는 그 해답이 있는 두려움이에요. 그 증거가 오늘 우리 안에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, 파라클레토스, 바로 내 옆에 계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도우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, 바로 그분이 오늘 우리를 증거해 주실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이 약속을 따라 나는 최선을 다하고 이 아이들은 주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고 오늘도 이 사명을 향해서 하나님, 나는 죄인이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지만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믿습니다. 십자가만을 바라보니 주님이 이 아이들을 피 묻은 손으로 안아 주시옵소서. 함께 기도하고 결단하는 오늘 귀한 시간 되기를, 우리 귀한 부모들이 되고 교사들이 되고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? 어,